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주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내 운명은 어디에 속할까? 속할까? 여덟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팔법입니다. 우리가 왜 관인팔법이라고 얘기 들어보셨죠? 그와 거의 흡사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께 보시고 나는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덟 가지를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칠판이 작고 제가 글씨를 잘 못 써가지고 보시기 좀 불편하시더라도 얘기를 들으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위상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이 위자가 위험이 있다는 그 뜻이죠. 위험이 있다. 관인팔법에서는 위맹지상이라고 하죠. 그러면 위상을 갖추고 있는 사람은 우리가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풍모, 풍채와 용모가, 풍모가 엄숙하고 목소리가 우렁차며 골격이 좋고 다부져서 범인들로 하여금 두려움을 갖게 하는 사람. 봤을 때 우리가 두려움이 드는 사람이 있죠. 왠지 모르게 말은 안 해봤지만 봤을 때 이렇게 좀 저 사람은 가까이 하기 좀 쉽지 않은 사람, 위험이 좀 살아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위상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운세적으로 어디에 속하냐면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관상입니다. 굉장히 좋은 관상이죠. 그리고 두 번째, 귀상, 귀한상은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귀상은 이목구비가 반듯하고, 사람의 상은 이목구비가 먼저 반듯해야 됩니다. 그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골격과 살이 적당하고 뼈와 살은 적당해야 됩니다. 이 살이 뼈를 잘 감싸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봤을 때 균형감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말이 단정하며 수려하고 목소리에 절도가 있으며 또한 울림이 있다. 목소리는 좀 울림이 있는 게 좋은 거죠. 이런 분들은 학자나 명사가 될 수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복상, 복 있는 그런 관상입니다. 살이 부드럽게 골격을 감싸고 눈빛은 온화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맛이 있고 목소리 또한 화기가 넘친다. 그 사람을 봤을 때 편안하고 온화한 느낌이 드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봤을 때 쓸쓸하게 보이거나 좀 악하게 보이거나 고독하게 보이나 이런 상은 이 복상이 아닌 거죠. 봤을 때 상대가 편하게 보여야 됩니다. 왠지 온화해 보이고 화기가 넘쳐 보이고 이런 분들이 복상을 타고난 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수할상. 인중과 귀가 크고, 인중은 여기죠. 여기 홈을 말하는 거죠. 인중과 귀가 크고 미간이 넓고, 미간은 눈썹과 눈썹 사이를 여기를 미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같이 있으면 편안하고 평화롭게 느끼고 뼈와 살이 적당하나 뼈가 굵고 단단하다. 사람을 봤을 때 편안하고 평화롭다. 이것은 복상에서도 이와 똑같죠. 이런 사람들이 장수합니다. 그리고 뼈가 굵고 단단하다. 이런 분들도 장수합니다. 우리가 왜 통뼈라고 얘기하죠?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 뼈가 그 사람을 지탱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뼈가 단단한 사람들은 장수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빈상, 가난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생겼냐면 형모, 사람의 얼굴 모양이 왠지 쓸쓸해 보이고, 쓸쓸한 것은 무조건 좋은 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뼈살이 조화로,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뼈와 살은 조화로워야 됩니다. 그래서 봤을 때 살이 잘 뼈를 감싸 있어가지고 보기에 좋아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목구비와 얼굴이 틀어져서 왠지 측은한 생각이 든다. 이런 사람은 빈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단명상, 명이 짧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바람에 흔들리는 촛불을 대하듯 기력이 없어 보이고, 사람은 기력 갖고 사는 것이죠. 그래서 기력이 넘쳐야 됩니다. 근데 기력이 없어 보이고 하관이 빠르고, 이 빠르다는 것은 이 V자 얼굴을 뜻하는 것입니다. 몸이 지나치게 뚱뚱하거나 몸이 너무 뚱뚱해도 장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스모 선수들이 단명하죠. 또는 마른 사람, 너무 말라도 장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미간이 눈썹을 덮어, 덮어 답답해 보이고, 미간이 눈썹을 덮어 답답해 보인다. 눈썹이 이렇게 미간을 덮었다는 거죠. 연결되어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목이 없어 보이고 목이 없는 것도 좋은 것은 아닙니다. 눈썹이 없고 코가 납작한 사람, 이런 분들이 이런 얼굴형, 이런 몸을 갖고 있는 분들이 단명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만 해당되고 한다고 해서 단명하는 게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이 같이 있는 분들이 단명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고독상, 얼굴이 수박처럼 코만 앞으로 내밀고 이런 얼굴이죠. 이게 코입니다. 나머지는 후퇴, 뒤로 넘어갔다는 것이죠. 이 턱이, 턱이 뒤로 넘어가고 이마가 이렇게 뒤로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간의 주름이 두 개 이상, 눈썹과 눈썹 사이가 미간이죠. 여기에 막 두 개 이상 이렇게 막 난잡하게 있다는 것. 그리고 뼈가 들쑥날룩, 들쑥날쑥 심한 사람. 뼈는 가지런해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것인데 뼈가 들어갔고 나왔고 이게 심한 사람들은 고독하다는 것입니다. 나무도 한번 보십시오. 쭉 뻗은 나무가 우람하고 보기에 이렇게 위험이 있어 보이죠. 하지만 쭉 뻗지 않고 들어가고 나온 부분이 심한 것은 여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고독한 그런 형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악상, 악한 상이죠. 악한 상, 악한 형태를, 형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떠냐면 눈빛이 간교하거나 독기가 있다. 눈빛은 온화하고 화해야 됩니다. 근데 간교하거나 독기가 있다. 이런 사람들은 무조건 악한 사람입니다. 사람을 깔보는 듯한 느낌, 이런 분들 계시죠? 그리고 상근이 낮고 눈 모양이 삼각형인 이런 분도 선한 사람은 결코 아닙니다. 오늘은 여덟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 중에서 해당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물론 여기에 해당되는 부위가 있습니다. 어떤 것에 해당되든 운명을 바꾼다는 것은 이 마음이라고 했죠. 마음을 잘 쓰고 수양하고 노력하고 하게 되면 운명이 바뀌는 그런 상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운명은 어디에 속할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것을 갖고 준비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